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채널 뽑기입니다. 오늘은 네오다크스톰과 블레이징 볼텍스 4팩 165을 시작해볼 건데요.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까보도록 하죠. 살라멘가이트 페넥, 요란소사 라우드 크라우드, 마타남 블러디 크라운, 데블철의 창조주 크리얼터, 오, 파이어월 드래곤이죠? 이게 메인으로 나왔네요. 파이어월 X 드래곤. <clears throat> 어쨌든 이게 엑시즈 몬스터로 이게 ultimate rare로 나왔네요. 이야, 이거 한 팩이 있었는데 그게 딱 ultimate으로 나오네요. 자, 그럼 두 번째 팩. 윈드위치 블리자드 벨, 암즈 드래곤 블리치, 다이카미나리 자이클롭스, 빙풍의 리프레인, 그리고 오, 목마경의 연마 네이로스. 다음 세 번째 팩. 암드 드래곤 썬더 레벨 3, 암드 드래곤 라이트닝, 광천의 마하 바일로, 전황사략 대장 부지의, 암드 드래곤 플래시, 윈드위치 프리즈벨, 암드 드래곤 라이트닝, 아마노 코자키, 희역의 마경신, 그리고 윈드위치 다이아몬드 벨. 울트라 레어, 오늘 고레어도 카드가 엄청 많이 나오네요. 자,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팩. 스프리건즈 블래스트, 아마노 코자키, 암드 드래곤 라이트닝, 스파라치, 그리고 트라이브리게이드 키트, 트라브 키트는 뭐 유명한 카드죠, 하도. 뭐 어쨌든 오늘 나온 슈퍼 레어 카드는 셋, 울트라 레어가 둘, ultimate rare가 하나 나왔네요. 그럼 어쨌든 레어도 내려보자면 일단 윈드위치 다이아몬드 벨, 울트라 레어 카드고 윈드위치 에이스 몬스터 뭐 그런 느낌의 카드겠죠. 이런 일러스트고, 튜너 혹은 튜너 이외에 바람 속성 몬스터 한 장을 싱크로해서 소환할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일단 효과를 보자면 이 카드는 한 턴에 한 번밖에, 1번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의 묘지에서 윈드 위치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공격력 절반을 그 몬스터의 공격력 절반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라는 효과인데, 솔직히 말하자면 상검 중에서 승영 있잖아요. 걔랑 상검 책사였나? 어쨌든 뭐 걔 승영이 아니라 걔 뭐였더라? 아, 용현. 용인의 효과랑 비슷하네요. 걔를 싱크로 소재로 하고 싱크로 소환을 하면 걔 공격력만큼 상당히 데미지를 줄 수 있어가지고 1200 데미지를 주는 거였나? 어쨌든. 그리고 두 번째 효과.
한 턴에 한 번 상대가 전투 효과로 데미지를 받았을 경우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파괴한다. 이 카드가 윈드위치 몬스터만을 소재로 싱크로 소환할 수 있을 경우 이 효과는 한 턴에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1번 효과랑 2번 효과가 연계되는 것 같죠. 일단 1번 효과로 상대에게 효과 데미지를 주고 2번 효과를 연계해 발동해가지고 상대 카드를 한 장 파괴한다. 후공 쪽에 효과가 있는 카드죠. 만약 선공보다는 아무래도 선공으로 얘를 소환하면 딱히 그런 게 없기도 하고 좋은 점이. 두 번째, 목마경의 연마 네이로스. 목마경의 융합 몬스터 카드죠. 얘도 에이스 몬스터 카드일까요? 뭐 어쨌든 효과를 보자면 속성이 다른 목마경 몬스터 두 장을 융합해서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명의 2, 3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이 카드의 속성은 빛으로 취급이 된다. 2. 필드 존에 암흑의 목마경이 존재하고 몬스터 효과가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그 효과를 무효로 한다. 3. 필드에 성광의 목마경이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다. 엑스트라 덱에서 목마경의 천마 네이로스 한 장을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라는데 아무래도 릴리즈라는 게 좀 안타깝네요. 이것들을 3장씩 꽉꽉 넣을 수가 없는 거라 3장씩 꽉꽉 넣어도 3번 효과는 뭐 3번밖에 못 쓰는 거니까 뭐 보통 그 전에 끝나긴 하는데. 마지막 파이어월 X 드래곤입니다. X가 엑시즈지요. 원래 파이어월 드래곤이 있었는데 걔가 아마도 싱크로였나? 아니 싱크로가 아니라 링크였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뭐 어쨌든 효과를 읽어보자면 레벨 4의 몬스터 2장 이상. 1번 엑시즈 소환한 이 카드의 공격력은 이 카드의 링크 상태가 되어 있는 링크 몬스터 마커수 곱하기 500 올린다. 2번 이 카드가 엑시즈 소재를 2개 제거하고 자신의 묘지에 있는 4링크 사이버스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이 카드와 링크 상태가 되도록 자신의 필드에 특수 소환한다. 이 효과를 발동 후 자신 턴 종료 시까지 자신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없으며 직접 공격할 수가 없다라고 나오는데, 근데 2번 효과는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는 건가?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 상대 턴에 사용해야 되는 효과네요. 어쨌든 파이어월 엑시즈 드래곤. 이 카드는 뭐라고 해야 될까? 링크랑 연계가 되는 엑시즈 몬스터네요. 뭐 어쨌든. 그럼 어쨌든 이걸로 오늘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